그리고 이쪽에 돌출 컷 해주시고, 얘는 지금 깊이가 안 나온 것 같아요. 치수 수정할 게 좀 많네. 깊이가 좀 빠졌네. 깊이는 최대한 깎아주시면 되는데, 대략 한 50mm 정도 깎으면 되겠네요. 50. 도출 컷 하는 걸로. 자, 그럼 또 진행합니다. 다 됐으면은요, 이제 이번엔 작업 평면 하나 만들어줘야겠네요. 지금 작업 평면이 없죠? 지금 원하는 작업 평면이. 이럴 경우에는 여기다 작업 평면을 하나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좀 귀찮더라도 참조 영상의 기준면 가셔가지고 기준축, 참조 영상 기준축 가셔가지고 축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 참조 영상의 기준축 가셔서 이 원통을 찍으면 축이 하나 만들어져, 이렇게 중심에. 그 상태에서 참조 영상의 기준면 가셔가지고 작업 평면을 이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작업 평면 같은 경우에는 잠깐만요. 정면을 찍으시면 되겠네요. 여기 정면을 찍고 축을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90도로 꺾이죠. 이렇게 이 방식으로. 이렇게 작업 평면 만들어 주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나머지 형상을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할게요. 축을 우선 만들어 주시고, 축 만드는 건 쉬워요. 기준축 눌러가지고 원통만 찍어주면 되니까. 그 다음 참조 영상의 기준면 가셔가지고 여기 정면에 그 작업 평면 찍어주고, 그 다음 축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 확인 눌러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작업 평면을 만들어 주시고, 여기다가 스케치 들어가는 거죠. 우리가 저번에 해봐서 아시겠죠? 직선으로만 그려주시면 돼요. 직선으로만 하나 그려주시고, 이렇게 요거가 작업을 진행하시면 되겠죠. 우선 원점, 요 원점과 요 중심점 수평 구속 주시고, 그 다음에 R값은 28. 그리고 전체 거리는 원점에서부터 원점까지 거리가 158. 요렇게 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가운데 원을 하나 그려주시고 30. 요렇게 해주시면 되겠어요. 여기까지 하시고요. 중간 평면으로 해서 18만큼 튀어나오게 하면 되죠. 스케치 종료하시고 도출, 중간 평면 18. 이렇게 해서 형상을 마무리 지시면 되겠습니다.
다 됐으면 작업 평면 숨겨주시고, 그 다음 축도 숨겨주시고요. 그 다음 여기 스케치면 잡아주신 다음에 파이 30짜리 원을 하나 그려주시면 돼요. 파이 30짜리 원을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돌출 컷. 돌출 컷은 한 50mm 정도 깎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리해 주시고, 다 됐으면 색깔 입혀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리, 허벅지죠? 허벅지를 저장하겠습니다. 장단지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해서 1차 마무리. 그 파일에 새 파일 파트 가시고 확인. 자, 그 다음에 7번 다리 갈 건데요. 얘는 뭐 종아리라는 개념으로 이제 만들면 되겠네요. 우선 얘는요, 그 가운데 있는 그 형상을 우선 만들어서 그것부터 진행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가운데 부분. 아니다. 가운데 부분이 아니라 정면도에 있는 형상 먼저 그려야겠네요. 자, 그 정면에 스케치 잡아주시고요. 직선으로 우선 그리세요. 직선홈. 직선을 그려놓고 작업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원을 하나 그려주시고, 이 전체 거리는 171.5, 그 다음에 R이 28.5, 그 다음에 이 파이는 30파이죠? 요렇게 얘를 우선 만들어 주신 게 맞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다 끝나셨으면 돌출하시는데, 돌출이 얼마냐면 얘도 11mm네요. 그죠? 44에서 21을 빼면 22 나누기 해서 11mm. 스케치 종료하시고 돌출 11mm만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판때기 하나 만들어 주시고, 이 판때기 형상이 완료가 되셨으면은요, 양쪽 면에다가 스케치면 잡아주시고, 여기다가 이제 파이 30짜리 원을 하나 그려주셔야겠죠. 이쪽에다가 동심으로 해서 얘와 얘는 동심. 그래서 돌출은 얘가 얼마냐면 22mm, 22mm만큼 돌출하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얘를 우선 만든 건 뭐냐면, 뭐 우리 전에 대칭 복사 해봐서 아시겠지만 이게 없으니까 대칭 복사가 안 됐죠. 그래서 대칭 복사를 하기 위해서 미리 만들어 놓은 거고요. 그리고 주의할 점은 대칭 복사를 할 때는 작업평면이 하나 있어야 돼요. 작업평면이 위치에 맞는지 봐야 되거든요. 위치에 좀 안 맞죠? 현재 작업평면 여기 이 면의 기준이네, 그죠?
그게 돌출은 10mm예요.
여기? 얘는 22.
20, 22.
22. 여기까지 다 만들어 주셨으면은요, 참조 영상의 기준면 가셔가지고 여기 작업평면 얘를 오프셋 시켜줄 건데 이 안쪽 면을 찍으세요. 안쪽 면 찍어주고 얘가 가운데가 11mm죠. 11mm offset을 해주시면 돼요. 11mm offset. 안쪽 면 찍고 11mm offset 확인. 이렇게 작업평면을 만들어 주셔야지만 대칭 복사가 가능합니다. 다 됐으면 대칭 복사 눌러가지고 작업평면, 그 다음에 모델링 클릭을 해서 이렇게, 요거가 첫 번째 거 모델링을 클릭을 해서 이동시켜 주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요게 1차 작업이에요. 자, 그 다음에는요, 여기서부터 이제 작업을 진행하는데 얘도 작업 평면을 좀 많이 만들어야겠네. 우선 기존에 있는 작업 평면 다 숨겨주시고요. 우선 여기다 축을 하나 만들어주세요. 축 아까처럼 참조 영상의 기준축 가셔서 축을 하나 만들어주시고, 여기 안쪽에 축을 하나 만들어주세요. 축은요, 여기 내경면 찍어주시면 돼. 그러면 여기 축이 하나 만들어지죠. 축을 하나 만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참조 영상의 기준면 가셔가지고요. 우선 왼쪽에 있는 기준면을 이용해서 작업 평면을 선택할 건데, 윗면, 저랑 똑같이 했으면 윗면에 해당돼요. 여기 윗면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이 축을 선택해주면 90도 꺾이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90도로 꺾인 작업 평면이 하나 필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작업 평면 하나 만들어 주셔야 돼요. 만약 저와 달리 하셨으면은요, 그 윗면 말고 우측면 또는 정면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작업 평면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 원통의 직각으로. 이렇게 다 하셨으면은 참조 영상 기준면 가셔가지고 얘를 반대 방향으로, 요 안쪽 방향으로 25mm만큼 옵셋 시켜 주시면 돼요. 얘를 이 안쪽으로 25mm 옵셋. 그럼 작업 평면이 만들어지죠? 여기다가 이제 스케치 작업을 하고 이제 돌출하시면 되겠어요. 그게 이제 제일 마지막 단계죠.
그래서 여기 25mm만큼 옵셋 시킨 다음에 스케치 작업 들어가시면 되겠고요. 여기 스케치 작업 들어가시면 됩니다. 다 됐으면은 이 상태에서 이제 나머지 형상을 그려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컨트롤 8번 눌러서 작업 평면 잡아주고 위치 확인하시고, 위치가 지금 우선 직사각형을 가운데 중심으로 해서 그려주셔야겠고, 이렇게. 그래서 중심 사각형을 이용해서 직사각형 그려주시고, 이 원점과 이 점은 수평 구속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센터로 가야 되잖아요. 센터로 가야 되니까 11mm 그래서 몰아주시면 되겠고요. 여기는 고정이 돼야겠죠. 고정이 된 상태에서 우선 가로 치수는 104, 104.